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날씨가 완연한 봄날입니다. 자, 이 무식인의 장수 TV가 또 우리 이웃 동네 같은 이 소래포구에 왔습니다. 야, 날씨가 따뜻합니다. 갈매기만 끼룩끼룩 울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소래포구에 에, 오늘의 이 수산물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예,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자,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꼭 해주시면 복 받으실 겁니다. 자, 함께 가시죠.
요거는 햇감정이고요. 요거는 햇감정. 요거는 5천 원만 주면은 요거는 5천 원만 주면은 초장하고 와사비 주고 다 떠줘요.
엄청 많이 드네. 자연산
어, 요거는 뼈대 다 쓸어준다고요.
음,
담지 말아요? 아니요, 1kg.
키로에 얼마래요?
15,000원이요.
15,000원이요.
음, 키로에 만 원.
쌉니다. 왜냐하면 잡아온 걸 빨리 소비시키기 위해서 그- 그러는데
네, 서비스 되니까.
음,
밖에서 밖에서 사면 3만 원이에요.
가재미라고도 하고 도다리라고도 하고. 요거 요거 1kg, 1kg 3만 원이요.
쌉니다.
어떻게 드릴까요?
이거 1kg에 만 오천 원.
그냥 쏘줄까요?
일로 들어가세요. 만 원, 이만 원씩. 6천 원 저렇게 있어요. 6천 원. 6천 원, 8천 원, 만 원 그래요.
이거 한 마리에 만 원이야?
예. 이런 거는 만 삼천 원짜리 두 마리 이만 오천 원. 이런 거는 만 원.
응, 많이
비싸네요.
이거는 한 마리 만 원.
비싸네.
아니 낙지가 지금
겨울이라서.
안 나오잖아요.
예.
많이 안 나올 철이라서 비싸네.
지금 우리 한 달 만에 나갔는데 낙지잡이 안 나가요 지금.
음, 음.
그렇지, 지금 뭐.
없으니까 워낙에 없으니까 어느 정도 있으면 나가는데 너무 없어요 우리.
이건 얼마라고?
6천 원, 8천 원, 만 원, 만 삼천 원.
음,
워낙에 없어요. 너무 없어요.
육천 원, 팔천 원, 만 원, 만 삼천 원.
낙지가 없어서 안 나가. 우리도 이제 3월 중순에는 나가요.
갑오징어.
망동어 햇방송.
나 망둥이
예, 이거는 한 바구니 만 원씩. 이거는 얼마예요?
그건 2만.
아, 이만 원이지. 요런 거 만 원이고. 음. 이거는요?
그거는 5만 원짜리인데 싸게 드려 그냥 4만 원까지 해드려.
아, 세 마리에 사만 원. 예. 이거는,
이 언니 또 왔네?
음.
저번 날 저기서 신나게 하고 가더니 또 왔어.
<laughs> 이거는 한 바구니 얼마씩이에요?
어떤 거요?
이거요.
그거 2만 원인데 15,000원 드려요.
아, 만 오천 원씩.
예. 자, 오셔봐. 한 바구니 만 원, 2만 원.
어, 겨울바다가 되니까 물은 이렇게 많이 들어와도, 어, 배가 없으니까 쓸쓸한,
한 마리 얼마씩이에요?
음,
이걸 어떻게 팔아요?
엄마는 팔아요, 큰 거.
에?
3만 원 큰 거.
큰 거 3만 원.
2만 원. 저 두 마리 3만 원 그래요.
요건 두 마리 3만 원.
네.
큰 건 3만 원.
네.
저거 2만 원. 요거 두 마리에 3만 원.
음.
생각으로 맛이 손질 다 해드릴게.
키로에는 28,000원인데 자 이렇게 빼고
키로에 28,000원이네, 문어가.
얘는 7kg 48,000원. 얘가
그 너무
이건 얼마예요?
비슷해. 어떤 거 한 마리 만 원.
한 마리 만 원.
응.
제조개가 얼마예요?
25,000원이요, 25,000원.
이걸 어떻게 팔아요?
어,
이거요? 달아봐야죠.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쵸. 키로로 나가는 거니까.
그냥 그냥 막
키로에 음,
어, 뭐, 어, 3만 원 받으면
1kg 반이요. 36,000원.
그렇지.
꽃게가 얼마예요?
꽃게 15,000원, 18,000원이에요.
아, 꽃게는 만, 요거는 만 오천 원, 요거는 만 팔천 원.
얘는 15,000원, 18,000원. 네네.
아따 크다.
도미가 빨딱빨딱하네. 도미는 얼마예요? 키로에?
키로에 3만 원이에요.
삼만 원 똑같구나.
다 똑같아요.
음. 이건 얼마예요, 도다리는?
도다리 4만 원이에요.
예?
2만 3천 원.
이만 삼천 원. 음. 예, 이거는요?
이거 15,000원. 알살 100%짜리야.
어, 만 오천 원. 망둥어가 이게 이래가지고 이만 원씩 한, 한 무대기에 이만 원. 가리비가 얼마예요?
가리비요?
예.
만 오천인데 만 삼천에 한번 드릴게.
아, 만 삼천 원.
예, 예.
키로에 이건 몇 개, 한 다섯 마리 올라가나?
뭐 작은 거는 뭐 여덟 마리까지도 올라가요.
더 올라, 여덟 마리 올라가요.
예.
오징어는요?
오징어 만 원,
아, 두 마리에 만 원.
두 마리 만 원, 다섯 마리 이만 원.
아, 다섯 마리 이만 원.
어, 또, 또.
음.
잡을만하니까 끝나네.
도미가 까맣네, 안 노랗고.
까만 거 있고 노란 거 언니도 하얀 옷 입고 까만 옷 입고 그렇죠.
음.
얘네들도 다 몸 색깔이에요.
아, 이것도 삼만 원이에요?
예, 키로에 3만 원, 키로에.
음, 이거는요?
어? 얘도 키로에 3만 원.
아, 키로에 삼만 원. <laughs> 이게 쭈꾸미가 얼마예요?
2만 5천 원.
아, 쭈꾸미가 오늘 다 이만 오천 원이네.
언니, 언니.
어, 네네네. 아이고, 사모님. 띵. 어, 뭐 촬영을 와서 또.
예. 예. 쭈꾸미 이만 오천 원, 이거는?
세조개.
요거는 3만 원. 이건 좋은 거. 이건 남당리 거라 그래. 커.
예, 예, 예.
3만 원. 요거는 2만 5천 원. 작은 거.
아, 그거는 이만 오천 원.
틀려.
음.
물건이. 틀리잖아. 요건 2만 5천 원.
예, 예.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어드려.
음.
어.
어, 틀려.
아, 2만원.
까맣고 하얗고 이렇게 틀려.
이거 꽃게는?
사장으로 국산이야 2만 원.
됐나?
이런 거는 15,000원.
응.
이게 자 좋죠.
아, 먼저 가간 거 너무 좋더라. 응, 응.
아유 그 사모님이 청령이가 소개했나 봐.
응.
청령이.
살라고?
예.
음.
키로에 2만 얼마?
28,000원. 요거 한번 달아봐 드릴까?
오늘 대체적으로 올랐다.
어, 오늘이
광어가 이거는 키로에 얼마예요? 3만 원이요? 크나 작으나 키로에 똑같구나.
오케이.
홍어도 1kg 3천 원.
1kg 3,000원, 2.3kg 6, 6,000원, 오케이.
꼬막은 얼마예요?
꼬막은 만 원이에요, 1kg에.
키로에, 음. 한 무더기 만 원이에요?
네, 만 원 지켜 싸고 갔어.
아, 요거 세 마리에 만 원이고, 요거 세 마리에 만 원, 요거 두 마리에 만 원씩. 음. 제주 은갈치가 한 무더기 만 원씩이래요. 이게 다 한 무더기 만 원씩. 기들 낙지도 한 무더기 만 원. 맞죠? 예.
25,000원.
2만 5천 원.
2만 원밖에 없어.
새조개는?
새조개, 네, 조금 넣었어요. 새조개는 23,000원.
음.
그러면 이게 얼마짜리야?
28,000원짜리.
28,000원?
얼마라고요?
이거 이것도 여기 치는 똑같아. 저기 2만 5천 원.
내나 2만, 2만 5천 원, 이만씩.
그리고 이런 거 알 좀 없는 것들은 15,000원에서 18,000원.
음. 다 오늘은 이게 2만 5천 원입니다. 이런 것도 13,000원입니다. 키로에 새조개는 3만 원.
보세요. 매운탕 5,000원이에요.
그러게 이게 매운탕 거리가 이게 한 무더기 5천 원. 광어도 5천 원인가? 아니 뱅어도 5천 원이에요?
아, 병어는 아니에요. 15,000원이에요.
아 뱅어는 15,000원.
매운탕
한 망에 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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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가 만 원씩.
아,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또 딱 일주일 만에 우리가 또 소래포구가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와봤더니 역시나 어 지금 여기 배, 배가 들어왔어. 생선이 나오기는 나왔는데 크게 난전에 많이 안 나와서 우리가 또 재래시장 안으로 가서도 많이 뜬, 찍었으니까 재래시장 안도 한번 구경해 보세요. 거기도 활발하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꽃게라든지 음, 새조개라든지 쭈꾸미라든지 문어라든지 이런 거 다 시세를 잘 알아보고 올렸으니까 잘 좀 보십시오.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가 소래포구에 와서 어, 여기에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